아직도 인첸방이 저렇게 많이 운영된다는 것도 신기합니다. 제가 봤을 때 진짜. 예, 그렇죠. 아직도 버그링이 있으면 관리를 안 하는 거죠. 예, 다 사라졌고, 그는.
I can't carry anymore.
근데 그 신발은 있어요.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는 노태우, 돌석이 이런 거 있죠. 이건 다 존재해요. 아직도. 갖고 있는 분들 실제로 있고, 노태우, 스머프, 돌석이, 김일성, 김일성도 갖고 있는 분들 있으시고. 아, 화제, 아, 네. 레저렉션입니다. 네. 크래프트 열여섯 개요? 아, 춘성님? 아, 크래프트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방제 알려주세요. 남은 시간 쌈박하게 한번 우리 춘성님의 크래프트 목걸이 열여섯 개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와! 야! 엠엔.